사람이 사람을 상대로 시험을 하죠. 그 목적은 확인하기 위한 이유가 가장 큽니다. 학생의 실력을 시험하고 또 연인끼리의 사랑을 시험하여 확인하죠. 또 사람 간의 신뢰도 시험하여 확인합니다. 사람들 사이에서는 분명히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사람들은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할 때가 많기 때문이고 신뢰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결코 시험하지 말아야 할 대상이 계신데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시험의 대상이 되는 분이 아니라 찬양과 경배의 대상이 되시는 분이요, 신뢰의 대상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치 하나님을 시험하듯 사람을 시험하듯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자체, 그것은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이 전지전능하다고 하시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은 시험의 대상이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기 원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신광야를 떠나 르비딤의 장막을 치게 됩니다. 근데 그곳에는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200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광야를 이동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식량과 식수의 문제일 것입니다. 신광야에서는 그래도 하나님이 아침과 저녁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셔서 식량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하지만 식수의 문제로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르비딤에 도착했을 때 백성들은 마실 물이 없다고 모세와 다투었다. 이렇게 오늘 본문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투다라는 말의 의미는 뒤흔들다, 불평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즉 모세와 다투었다는 것은 백성들이 모세의 멱살을 잡을 듯이 험악하게 달려들어서 잡고 흔들고 심하게 불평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모세는 이런 상황을 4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이런 급박한 상황 가운데 모세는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나일강을 치던 그 지팡이를 잡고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호렙산에 있는 반석 위에 가서 그 반석을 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반석을 칠 때 하나님께서 물이 나오게 해주시겠다고 하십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호렙산 바위에 가서 순종하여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해 백성들로 하여금 마시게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이 단순히 물이 없는 것에 대해서만 모세에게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그 의도를 알았죠. 2절 하반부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모세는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이 자신과 다투는 문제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7절 말씀을 보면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시험했다는 거예요. 즉 이스라엘 자손들이 물을 구할 수 없는 르비딤에 이르러서 모세를 찾아와 물을 달라고 요구하고 나선 그 이면에는 하나님께서 늘 자기들과 함께 하시며 자기들을 약속의 땅까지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실 수 있는 분인지 아닌지를 시험해 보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장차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여호와께서 자기들을 포기하고 떠나버리시지 않을까 하는 의심에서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과 약속한 하나님을 불신하고 나아가 야곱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는 그런 행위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상식으로 볼 때, 성경 말씀을 아는 사람으로 볼 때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들은 이미 애굽에 내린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또 그 하나님이 자신들을 구해내시고 구별하신 것을 경험했습니다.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넜고 애굽의 군대가 그 홍해에 수장되는 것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또 쓴물이 단물로 바뀌는 것도 체험했어요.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만나를 지금도 먹고 있어요. 그런데도 이들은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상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런 의도를 가지고 모세에게 와서 불평하고 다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모세가 심지어 하나님을 시험한 것까지 그렇게 말했는데도 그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않습니다. 책망도 하시지 않고 모세를 통하여 반석을 쳐서 물을 먹이십니다. 이들이 시험하는 대로 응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입장이라면 혼을 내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야단치셔야 될 것 같은데, 또 가르쳐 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하시는 것일까? 그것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아직 영적인 어린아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어린아이는 아직 젖을 떼지 못해서 음식을 먹지 못하죠. 어린아이들은 배가 고프면 어떻게 합니까? 그냥 떼를 쓰고 웁니다. 부모의 상황이 어떻게 되었든지 간에 상관없이 떼를 씁니다. 그러면 엄마가 그의 아이에게 젖을 물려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이 떼를 쓰고 울면 엄마의 심정으로 아무런 말씀도 하시지 않고 젖을 먹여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요, 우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아직 자신을 구원해내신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하나 훈련시켜 나가고 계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험의 대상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탄을 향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죠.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이 영적인 어린아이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봐주시는 것인데, 마치 우리가 이것을 보고 아, 나도 그러면 되겠구나 하는 생각으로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스스로가 나는 영적인 어린아이라 이렇게 생각이 되거나 그런 수준이라면 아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셨던 것처럼 봐주실지 모릅니다. 또 때로는 하나님이 정하신 뜻이라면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는 것을 허락해 주시는 경우도 있죠. 예를 들어서 십일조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험이잖아요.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구원하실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먼저 세우셨을 때, 예를 들면 기드온처럼 기드온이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셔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구원하시려고 할 때 기드온이 하나님을 시험하잖아요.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확인시켜 주십시오 하면서 시험하잖아요. 이것은 사사 기드온이 하나님을 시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허락하신 하에서 그 시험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시험하신 것을 하나님이 용납하셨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특별한 경우에는 하나님이 시험을 용납하시지만 그 외에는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올인교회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시험의 대상이 아니라 찬양과 경배와 믿음의 대상이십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의심의 여지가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확인할 필요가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분이고 약속은 반드시 지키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시험할 것이 아니라 그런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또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좋은 길이고 복된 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시험하는 어리석은 백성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하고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